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얘기하시는 가운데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믿음이 뭐냐? 믿음은 순종이다. 그래서 앞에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제자들이 물어보니까 너희들에게 구할 것은 순종이라 그랬어요. 자, 많은 학자들이 또 목사들이 믿음이 뭔가 한번 살펴보았어요. 믿음을 보니까 믿음에는 네 가지 유형이 있더라고요. 네 가지. 첫째는 믿는다고 하면서 지식뿐이요 이성적인 판단뿐 감정이 뒤따라지지 못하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아는 건 잘 알아요. 많이 알아요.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알고 신앙 고백도 너무나도 잘합니다. 그래서 남에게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믿음이라는 것은 암뿐이에요. 지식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을 보면 아는 건 많은데 너무나도 따지고 너무나도 말이 많고 이성적 판단이 너무나도 분명해서 가슴이 싸늘해요. 그런 사람들하고 살다 보면 아주 굉장히 몸이 건조해요. 그래서 가슴이 뜨거운 사람들을 보면 오히려 비판합니다. 아, 저 사람은 너무나도 광신적이다. 저 사람들은 무턱대고 그냥 무조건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는 것 보니까 저거는 광신적인 신앙의 소유자다라고 이렇게 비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아는 게 많고 사리 판단이 분명한 사람들, 믿는다고 하면서 지식뿐인 사람들을 보면 항상 자기만이 지적이고 바른 신앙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거의가 다 비판적으로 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나 사실 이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이건 잘못된 신앙입니다. 이건 지식뿐인 신앙이에요. 합리적으로만 이해할 뿐이지 그 속에는 뜨거운 가슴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살다 보면 아주 거칠어져요. 날카로워져요. 피곤해집니다. 근데 반대로 또 두 번째는 믿고 의지하는 감정은 있는데 지식이 없어요. 의지도 없는 오직 믿는 것, 무조건 믿기만 한다는 거예요. 이걸 가서 감성적인 위험이라고 합니다. 믿고 죄사함 받고 감격하고 축복하고 축복을 생각하고 늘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 같지만 이런 뜨거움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은 가까운 사람과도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해요. 그래서 조금만 환난이 닥치면 금방 쓰러지고 언제 믿었느냐 쉽게 그 믿음이 사라지는 믿음. 이런 사람들의 믿음을 우리는 감성적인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얘기했던 이 지식적인 믿음하고 이 감성적인 믿음은 아주 정반대입니다. 조금만 막 분위기가 좋고 조금만 잘하면 그냥 막 푹푹푹 따로 털어놓는데 금방 좀 누가 비판하고 좀 누가 좀 싫은 소리 하면 금방 퍽 꺼져가지고 그냥 막 토라지는 이런 사람. 아주 피곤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일, 환난이 닥치거나 자기에게 어떤 손해가 온다라고 느껴지면 금방 쓰러지고 내가 언제 믿었느냐 싶게 그 믿음이 사라지는 이런 세상입니다. 근데 또 세 번째는 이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있습니다. 믿고 싶어도 믿어야 될 줄 알지만 믿어지지 않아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평생 동안 믿음을 얻기 위해 추구하고는 구도자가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 암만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분명히 교회를 열심히 오랫동안 나오셔서 참 세례를 받고 집사 직분도 받고 또 교회 충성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세례를 받으시죠? 그러면 하는 말이 예, 좀 더 믿음이 생기면 받겠습니다. 다음에 세례 받겠습니다. 교회 나온 지 얼마나 됐죠? 예, 한 20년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세례를 못 받았어요. 정식 교인이 되지 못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생기는 때를 기다리다 보니까 아무리 기다려봐도 더 확실한 믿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자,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결혼하고 나서 살까요? 아니면 결혼하지 말고 그냥 살아버릴까요? 그랬더니 그 사람 하는 말이, 아, 물론 결혼식을 해야죠. 결혼을 하고 동사무소에 가서 혼인신고 올리고 그리고 애들도 낳고 또 옹기종기 이렇게 아름답게 살아야죠. 그러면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면 결혼식을 하고 사는 것이 당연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세례받고 신앙생활 하는 것, 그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는 열심히 나오는데 믿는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생활을 하는데 천국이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내세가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안 믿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그 마음에, 내 가슴 속에, 나의 삶 속에, 내 생애 속에 지식이 아는 것이 그렇게 맴돌고 있어서는 참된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그것이 내 생활 속에 쑥 들어와서 함께 생활되어야 비로소 그것이 참사랑이 되고 깊은 사랑이 되는 거예요. 사랑은 이론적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삶 속에 녹아져서 융해되어서 그것이 삶이 되어야 그 참사랑이 되는 거예요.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흥분된 감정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삶 속에 생활화되는 겁니다. 믿고 싶어하는 마음은 간절하면서도 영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그저 믿어야 되겠다고 하는 이 희망뿐인, 항상 거기서 맴도는 이런 믿음의 소유자들은 참 힘들고 어려워요. 평생을 가도 믿음이 안 생겨요. 그런 사람들은. 먼저 예수 이름으로 내 죄사함을 받는 세례를 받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의지하여서 믿음을 자꾸 달라고 해서 믿음이 얻어져요. 믿음은요, 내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이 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상대방이 주는 겁니다. 내가 갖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내게 믿음을 줄 때 그것이 내 삶 속에 들어와서 하나가 되면, 융해가 되면, 내 삶 속에 들어와서 섞이면 이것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믿음은 뭡니까? 믿어지는 믿음이에요. 믿어지는 믿음. 이 믿음은 때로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생각할 것도 많고 의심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나 믿어져야 하는 데는 다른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그게 바로 사랑. 어미가 자식을 사랑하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어미가 자식을 사랑하는데 계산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믿어지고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쏟아부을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생각하면 믿을 수 없는 일이 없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모르는 것도 많습니다. 불확실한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상대방에 대한 끌림이에요. 그게 바로 뭐냐? 사랑이라는 겁니다. 믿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것은 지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문제도 아니에요. 여러분, 자식을 감정으로 사랑합니까? 자식을 믿음으로 사랑합니까? 지식으로 사랑합니까? 아니죠. 자식은 믿음으로 사랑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결정적인 의지의 문제예요.
그런데 그 의지도 바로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이 신앙적인 의지라는 것은 내 마음에서 비롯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상대방이 주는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의지할 수 있도록 내게 믿음을 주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답하는 겁니까? 사랑으로 답하는 거예요. 순종으로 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객관적으로 주셔서 내 마음속에서 믿어지게 하셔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 따라 살게 하시는 겁니다. 믿음에 따라서 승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믿음은 뭐예요? 선물이에요. 선물. 믿음은 믿는 자에게 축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잘나고 내가 공부를 많이 하고 내가 감정이 뛰어나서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여건에서도 믿음이 없이 살고 한평생 의심하면서 요리조리 생각하고 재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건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반대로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 살면서도 든든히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믿고 그래서 평안하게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비록 가진 것도 없고 형편없이 살아도 두 내가 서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면 그것만큼 행복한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지식도 믿음 위에 있는 겁니다. 용기도 믿음 위에 있는 거예요. 확신도 믿음 위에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삶의 모든 기초가 흔들려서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20, 30년 동안 다른 환경과 여건 속에 자라는 남녀가 어떻게 한 지붕 밑에서 한 밥을 먹으면 한 이불 밑에서 살아가겠어요. 그 믿음이죠. 상대가 나에게 믿음을 줬기 때문에 내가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 간에 믿음을 주어서 의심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오늘 본 말씀이니까 믿음 우리에게 더하소서라는 거니까 믿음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라고 하는 겁니다. 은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특별한 선물이에요. 은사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최고의 은사가 뭐냐면 믿음의 은사예요. 믿음의 은사. 부활을 믿고 천국을 믿고 내가 상대방을 믿고 내가 살한 시대를 믿고 그래서 든든하게 흔들림 없이 일을 이룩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기초가 바로 뭐냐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가 주는 최고의 선물이 아니라 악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건 바로 뭐냐? 의심이에요. 불신앙입니다.
마귀의 자녀는 늘 의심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두 부부가 살면서 가장 무서운 적이 뭔지 아십니까? 의구증, 의처증입니다. 의처증, 의구증. 그러니까 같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거 누가 주는 거예요? 사탄 마귀 악령이 주는 겁니다. 그거는 구제불능이에요. 똑똑한 척 하나 어느 사이에 사탄 마귀의 자녀가 되어서 본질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결국 갈라설 수밖에 없어요. 의심병이 생기고 의심 체질화되고 의심 성격이 나타납니다. 마지막에는 나 자신도 못 믿고 벌벌 떨면서 결국 삶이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은 믿음이고, 악령, 사탄 마귀, 그가 주는 악물이 뭐냐? 그건 의심이라는 거예요. 불신함. 오늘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마다 믿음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대단한지 예수님을 믿는 대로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사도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말하는 뭐라냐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랬어요. 믿음을 더하소서. 즉 이 말은 뭐냐면 당신이 가진 그런 믿음 우리에게도 주십시오. 이게. 그 믿음을 더하소서. 여기 얼핏 듣기에는 기존에 있는 믿음에다가 믿음을 더 달라는 것처럼, 믿음을 좀 더 크게 해달라는 것처럼 말씀이 들리지만 여기 성경에 사용되는 이 원래 뜻은 이 질적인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있는 믿음을 더 키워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 새로운 믿음, 새로운 종류의 믿음, 새로운 지혜의 믿음, 즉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믿음은 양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질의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에는 또 단계가 있습니다. 믿음은 첫째냐, 유무의 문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두 번째는 그 믿음의 질이 요새 말하는 퀄리티가 높으냐 낮으냐. 그 다음에는 양이 많으냐 적으냐. 이거예요. 이게 제일 우선하는 게 뭐냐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먼저 보는 거예요. 응? 그래서 어떤 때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적은 자여라고 말씀도 하셨어요. 믿음은 먼저 무엇보다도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유무. 우리를 뭐라고 그래요? 신앙인이라고 그러죠. 신앙인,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뭐냐? 그 믿음의 질의 문제예요. 그 다음은 양의 문제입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물었냐면 사도들이 예수님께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했어요? 엉뚱한 대답을 말씀하셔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믿음이 있었더라면, 즉 믿음이 있으면, 없으면 아니라 있느냐. 그러니까 믿음은 있느냐 없느냐로 처음에 판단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 없어. 다시 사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이 일을 하면 성공할 것이냐 아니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 먼저. 내가 사업을 크게 벌려놨는데 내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할 것이냐 아니냐. 믿음이 있느냐. 이게 먼저 기록이 돼요. 그 다음에는 믿음의 질이죠. 그 믿음의 질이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 겨자씨. 그런데 그 믿음이 뽕나무처럼 크게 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확신을 갖는 거예요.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심기우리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을 것이다. 네 믿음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거기 따라 순종한다는 거예요. 다 된다는 겁니다. 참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유무 있어도 없는 게 아니에요. 겨자씨만한 조그마한 믿음이 있어도 살아있는 믿음, 살아있는. 비록 씨는 그 살아있기 때문에 심으면요 환경과 여건이 되면 솟아오르죠. 살아있는 거예요. 그 믿음. 생명력 있는 믿음이라면 능히 뽕나무를 옮길 수도 있는 그런 능력. 큰 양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았습니다. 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짐승을 키우는 목동으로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에게 나타나서 하는 말이, 모세야, 너 이제 일어나서 저 애굽으로 가서 내 백성들 이끌어내라. 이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계심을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타나심도 알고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하나님의 명령도 알고 다 믿었지만 다만 하나 못 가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적었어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저 애굽에 가서 내 백성들을 끌어내라. 그럴 때에 하나님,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형편없는 인간과 내가 가서 무엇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이 나가 가기만 하면 하나님도 함께 가셔서 모두 이룬다고 하는 것을 내가 믿지를 못했어요. 그냥 단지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대한 내가 그 감정은 내가 있지만은 함께 일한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 이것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고 하실 때에 모세가 뭐라 그랬어요? 아, 저 못합니다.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모든 삶 속에 내가 너를 부릴 것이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때때로 믿음의 증거를 구할 때가 많아요. 어? 믿음의 크기를 바랄 때가 많습니다. 믿음의 표적을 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라. 그러면 내가 함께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공회 앞에 서라. 그러면 무슨 말을 할 것인지 그때 그 현장에서 내가 다 말하리라. 중요한 것은 믿음은 순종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순종으로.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비유를 자세히 살펴보면, 자세히 우리가 생각해보면 성경은 어떻게 해야 믿음이 바로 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믿음은 어떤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상식과 논리로 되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 뭐라고 그랬습니까? 첫 번째 믿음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정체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말하죠. 5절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셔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는 말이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7절부터 보면 10절까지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께 구한 믿음을 너희들이 삶 속에서 누리려면 너희가 할 수 있는, 해야 되는 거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7절부터 계속해서 순종에 대한 삶을 얘기하죠. 거기 보세요. 자기 정체를 알아야 된다. 나는 누구입니까? 믿음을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선물로 받은 나는 누구이냐? 난 하나님의 종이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종은 어디까지나 종일 뿐입니다. 종이 변화해서 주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심부름하는 사람은 심부름하는 사람이고 아랫사람은 아랫사람이에요. 나의 나됨, 나의 주인됨을 내가 바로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거기서부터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진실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진실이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기 존재의 정체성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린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믿음을 주었어요. 그 믿음을 따라서 순종하기만 하면 돼. 하나님께서 이리 가라면 이리 가고 저리 하면 저리 가고 이거 하라면 이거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만약 두 번째가 뭐냐면 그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자기 정체성을 아는 겁니다. 믿음을 알기 위해서는 자기 정체성을 아는 거예요. 두 번째는 순종이에요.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야 믿음을 얻는 거예요. 응? 믿음은 주신 것을 내가 얻는 거죠. 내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믿음을 줘야 내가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야 믿음 얻는 겁니다. 믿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믿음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믿음의 본문에 나타난 대로 종은 사례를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일을 했다고 어떤 대가를 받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종은 그 자체가 은혜이기 때문에, 종은 그 집에서 되어지는 모든 것을 통해서 은혜를 입은 자예요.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 눕고 일어나는 것 다 하나님 그 주인이 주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동기 변화가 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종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일하는 사람이에요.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을 한다고 주인으로부터 사례를 받느냐? 그건 아니죠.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8절에 이렇게 말해요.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고 돌아온 다음에 또 주인에게 뭘 합니까? 시중을 들지요. 시중을 들었다고 거기에 대한 사례를 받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9절 말씀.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사례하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주인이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사례하겠다는, 사례받는 생각하지 말아라. 너무나도 현실적인 말이죠. 너무나도 분명한 겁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자 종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고 그 믿음은 우리를 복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이뤄가는 가장 저변이 되는 그런 일들이에요. 교회 생활하다 보면 참 믿음이 좋은 분들이 많아요. 정말 신앙이 좋은 분들 많습니다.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충성합니다. 헌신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이 언덕에서 넘어집니다. 그게 뭔가 하니 자기를 알아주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칭찬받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그 순간부터 그동안 내가 해왔던 봉사와 충성과 헌신과 이런 모든 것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이 마음으로 인해서 칭찬받기를 바라는 그 순간으로 이 모든 것이 곤두박질에 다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내게 주었던 믿음이 땅으로 떨어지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일을 했는데 나를 안 알아주다니, 날 칭찬 안 해주다니, 네? 섭섭하다고 드러내서 말하는 사람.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서 이탈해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종은 뭡니까? 그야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익명으로 봉사하는 존재입니다. 어떻게? 주인만 알면 되는 거예요. 주인께 충성을 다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께 주인이 내게 주는 은혜가 넘치는 겁니다. 그 은혜가 뭐죠? 믿음이에요. 믿음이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믿음의 선물인데 이 믿음의 선물이 넘치는 겁니다. 믿음으로 안 될 일이 없어요. 응? 무슨 일을 해도 이제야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한 것 같아지는 그런 자부심과 긍지와 뿌듯함과 충만함이 내 삶 속에 채워진 겁니다. 바로 그런 마음 속에 믿음이 자라는 것을 체험해야 되는 겁니다. 제자들은 오늘 이 오순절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배웠어요. 그렇죠? 경험도 많이 했습니다. 이적과 기사들 많이 봤습니다. 어디 가서 그런 일을 봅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5,000명이 물을 먹고도 남는 기적을 보았어요. 예수님 물 위로 가는 것도 보았어요. 막 풍랑이 잔잔해지는 것도 보았습니다. 어디 가서 그런 것을 경험합니까? 그러나 저들 마음속에 믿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됩니까? 다 허사가 되고 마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성령이 주어졌어요. 성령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은사가 충만히 채워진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 바로 믿음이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적과 기사가 예수님께서 행했던 그런 이적과 기사가 우리의 삶 속에도 막 펼쳐질 수 있는 거예요. 응? 제자들이 그랬죠. 우리에게 당신의 믿음을 더하소서 그랬대. 그럴 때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신기우라 하여도 그렇게 될 것이다. 이제 하나님께서 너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리니 그 성령이 너에게 임하기만 하면 이런 믿음이 나타날 것이다. 이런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바로 능력을 행하기 위해서 믿음을 주세요 그랬어요. 능력을 행하는 믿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 자신을 위한 믿음, 너 자신의 구원을 위한 믿음, 자기 존재를 바로하게 하는 믿음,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다 충만해 주신, 그게 바로 뭐냐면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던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절대 순종하고 아무것도 보상도 바라지 않고 기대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우리가 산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는 주님의 은혜가 넘칠 거예요. 그게 바로 그냥 믿음이죠. 믿음은 능력이에요. 능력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광을 다 채우는 겁니다. 여러분 속으로 한번 외쳐보세요. 집으로 돌아가시면서 주님 내게 믿음을 더하소서. 주님은 지금도 내게 믿음을 주십니다. 확실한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제 그 믿음을 내 삶 속에 경험하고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우리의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순종. 그 순종은 누가 알아주거나 칭찬해주거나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과 나와의만의 관계예요. 주인은 다 알고 계시면서 더 큰 능력을 채우기 위해서 내게 하늘 복으로 활짝 열으시고 날마다 쏟아부으실 것입니다. 이런 체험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놀라운 이적과 기사들, 물 위로 걸으시고 물을 잠잠게 하시는 이런 모습들, 제자들은 너무 부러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렇습니다. 믿음은 아버지가 주시는 겁니다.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실 그 믿음 우리가 경험하고 누리려면 무엇보다 더 순종의 삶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종으로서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 절대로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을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힘입니다. 주신 말씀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